형, 여기 다 철거되는 거야? 에휴, 이제 쫓겨나겠구만.
뭘 쫓겨내, 이사 가는 거거든? 아, 그리고 여기는 뭐 오 년 안에 어? 재개발 안 된다고 그렇게 얘기하더니 아, 무슨 이 년도 안 돼가지고 철거가 되냐? 아, 다, 다 구라쟁이들이야. 어? 세상에 악당이 너무 많다.
뭔 악당이야. 세상이 다 그렇지 뭐. 형은 형부터 좀 잘해. 형 지금처럼 살면 절대 성공 못한다. 세상이 그렇게 만만하지가 않아요. 연기 연습도 좀 하고, 아유, 씨.
진짜 말을 진짜. 아휴, 너도 진짜 많이 변했다.
사람이 변하지. 형은 좀 변해야 돼. 어? 노력도 좀 하고.
아, 진짜 아까부터 진짜 말을.
아이,
야, 뭐 연기 때려치고 뭐 돈 좀 버니까 뭐 내가 우습고 어? 한심하고 만만하고 그러냐?
아이, 왜 그렇게 말을 해? 내가 그런 뜻으로 한 말이 아니잖아.
야, 너 진짜 존나 변했어. 아, 아니, 지 좋아하는 연기 때려치고 무슨 이상한 뭐 영업직이나 하고 있는 주제에.
형, 말이 좀 심한 거 아니야?
뭐가? 어? 야, 내가 틀린 말 했냐? 아휴, 가봐라. 바쁘다며.
아이씨. 그렇게 우리는 후회 없는 일 년을 보냈다.
야, 뭐, 뭐하냐?
형 왔어?
아, 야, 무슨, 니, 니네 집이니? 어? 니네 집에서 먹어줘. 왜 자꾸 우리 집에 와?
형, 막걸리 한잔 할래?
아, 나 내일 저기 지방 가야 돼. 너 좀 적당히 먹고 가라, 어?
형, 형이 그러면 안 되지. 내가 누구 때문에 연기를 다시 시작했는데. 일로 와봐, 형.
아, 아, 진짜. 아, 지겨워, 지겨워. 아, 지겨운 새끼 진짜. 왜? 응? 또 뭔데?
뭐긴 뭐야. 또 떨어졌지. 아이씨, 왜 이렇게 떨어지냐고. 아.
아니, 그러니까 왜? 아유, 다시 연기를 해가지고 이 고생을 하고 <laughs> 앉아있어.
형, 형 때문이잖아. 형이 사람이 뭐 변했냐느니 어쨌냐니 이상한 소리 해가지고.
야, 그래도 지금이 좋지.
<laughs> 아니, 존나 힘든데?
아이고.
어떻게 나 연기 다시 하게 해놓고 지는 그렇게 바로 때려치냐?
아유, 지석아, 원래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는 뭐든지 할 수 있는 거야. 야, 지석아, 내가 아, 이 분위기에 좀 할 말은 아닌데. 짠, 형 날 잡았다.
이거 뭐야? 이거 뭘까?
아,
혹시 내가 생각하는 그런 건가?
이게.
안 가.
왜?
결혼식 안 가.
아니 왜?
하, 나쁜 새끼 진짜. 와, 내가 여기서 막걸리 먹고 여기다 내가 다 똥 쌀 거야.
아, 똥 싸지 마, 임마. 진상이야.
잠깐만, 똥을 어디서 싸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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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앉아, 앉아. 아,
아이씨, 아씨, 인간 왜 맨날 전화를 안 받아. 씨. 야, 여기 view 죽이네. 여긴 재개발 안 된대?
몰라? 한 팔 년 뒤라는데 뭐 모르지 뭐.
다행이네. 형, 그때는 미안해.
됐어. 미안은 무슨. 나도 미안해.
<laughs> 아, 형, 그때 생각나? 형이랑 우리 연극했을 때 형네 집 옥상에서 막걸리 먹고 연기한다고 막 소리 지르다가 <laughs> 경찰 왔었잖아. 아, 그때는 진짜 재밌었는데. 형, 나 연기 다시 할까?
<laughs> 미친 새끼.
지성아, 나는 지금 뭘 하고 있든지 자기가 살아왔던 인생 후회하지 않으면 된다고 생각해.
그치. 어떤 선택을 하든 행복하면 되는 거지. 나가자. 형 이사한 기념으로 내가 술 한잔 살게.
야, 여자친구 불러도 되냐?
뭐야, 여친 생겼어?
여친은 형수님이지 마.
형수님이야. 며칠 됐는데?
이틀.
결혼해라!
결혼은 무슨 결혼이야.